자, 행정윤리 옳지 않는 거. 이것도 저희가 그 문제풀이하고 이순환 같은 거 할 때 많이 얘기됐던 공직자윤리법의 이선재 주치행이죠. 이선재 주치행. 이제 그 중에 취업 제한 의무가요. 퇴직 전 3년, 5년간 담당했던 그 업무에 연관된 기업체 퇴직 후 3년간은 못 간다. 이게 공직자윤리법상 재산 등록 의무자의 취업 제한 의무예요. 물론 이제 부패방지법에는 비위 면직자는 퇴직 후 5년간 못 가도록 돼 있죠. 근데 요건 그건 아니잖아요. 요거 김영란법상 부정청탁 금지 그 대상입니다. 여기. 각급 학교의 성적 처리 등에 대해서 법령을 위반하여 안 되는 거죠. 그건요. 할 수 없죠. 자, 3번 부패방지법. 그렇죠. 내부 고발자 보호제도. 공무원은 비리를 발견하면 국민권익위원회에 신고해야 되고 그 공무원은 보호되어야 한다. 그리고 비위면직자 취업 제한 의무, 그 두 가지가 이 법에 규정이 돼 있죠. 공직자윤리법에는 이선재 주치행 6가지가 규정되어 있고요. 그 중에 요거는 취업 제한 의무입니다. 4번이요. 자, 행동강령. 행동강령. 이거 상당히 공무원들의 구체적인 행동 그 기준인데 3만 원 이상 식사 대접 받지 마라, 5만 원 이상 선물 받지 마라, 5만 원 이상 경조사비 하지 마라, 이런 내용들인데 요거는 법에다 규정하기는 어려워요. 그렇다고 뭐 헌장이나 이런 데서 자발적으로 하도록 할 수도 없고, 그래서 행동강령 같은 데 규정을 하고 이걸 어기면 이게 이제 회색 부패가 돼서 처벌할까 말까 이런 게 약간 논란거리가 되는 거죠. 법이 아니에요. 대통령령입니다. 대통령령. 그래서 이 문제 답은 4번이었고요. 4번.